야컴 노시스 컴 노시스 에븐 포커스 포커스 파인미 저한테 모이세요 뭐 리골피야 이골 리골피. 블랍 블랍 이스트 기준에 원샷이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컵 보고 계신 분들 <laughs> 지금 레벨 마지막 한 번만 더 체크해줘봐 야 로시스에 블랍 들어왔다 반자이 네. 혼란 3 2벨네펀이 29레벨 프레로 쪽이 29레벨 음. 이거 블랍 기준은 체크 안 돼? 그냥 서로 돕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 지금 디펜탱 있는 곳이죠. 해골 뜨는 곳이 메인 사운터죠. 지금, 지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노스 쪽은 프리로시이 중우스 합류하고 있는 거고 저 블럼 뭘까? 존나 궁금한. 하 <laughs> 여러분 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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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켓스 컴하 터켓스 컴, 아, 컴, 아, 컴, 아, 컴, 아, 컴 사우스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포커스 포커스. 얘네 디저리 4레벨. 디저리 4레벨이고 연합은 스파티엘 스파티엘 킬 스킬 연합이에요. 스킬 연합 스컬 연합 사우스스 스킬 사우스스 컴 사우스스 컴 사우스스. 미건 go 우스 s 스트샬 h 파이브, o 5, 4, 3, 2, 1, s o u t h w 스 s t shallow north, southwest, s 이스트 워킹 w n 트워킹 웨스트 u t h w e s t shallow north. I come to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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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잡아, 이 e s t west, west, w e s 스 w e 스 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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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s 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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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이시할로 3, 2, 1이시로넣이시로넣잡아 얘네 잡아봐 인사이 잡아봐요 잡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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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나 차다, 나 차다, 나 차다, 나 차다. 인사이가 계속 이스트로 미는 중 오케이 오케이 컴이스트컴이스컴 음. 넣을 수 있어 컴 넣을 수 있어 고무링 피해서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레라스스프레 플라스틱, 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다더프스틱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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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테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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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틱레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라스테 플라스틱, 플라스틱, 스틱플스틱 플라스틱, 라스틱라스 인사이드. 이스스스스스스스 이스트 그이가 컴데스 에버 둘셋 백 이스트 백 이스트 백둘 본다 에버 둘셋 백 둘셋 백 웨스트 백 웨스트 백 이거 이거 이스트 에프라는 다른 길드 오케이 오케이 웨스트 백 웨스트 백 벨트 레에 대한 8월 사우스 딥 사우스 웨스트 팁 8월 사우스 팁뱅 부스 4 사우스 나, 사우스 나, 사우스 딥나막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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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 어, 내가 come do this, come in do this, come in do this, come in do t h 다니게 빼야 돼, 노스 빼야 돼. 노스 노스 빼, 노 이스트 캡을. 야, 이스트 디펜스를 도 노스에서 불백해봐, 노스에서 불백해봐, 노스에서 불백해봐, 노스에서 불백해봐, 불백봐 사우스, 샬로 캐와야죠, 사우스, 샬로 캐와야죠. 사우스, 엉클 햄버, 엉클 햄버, 엉클 햄버, 엉클 햄버. 나, 하자. 노스, 이러면 노스 포이셔니 노스 포이셔니 미건은 사우스 샬로, 미건은 사우스 샬로 쓰리. 뭐, 미건 사 컴백노스스 깜백 노스스 깜백 노스스 노스스 빨리 어디서 포인트? 거대 해 봐. 여기 돌때 봐. 노스 쪽으로 엉덩이 돌려 봐. 돌려 봐. 이 이사파 디사이드 디디 패. 패 잡아. 팬데 팬. 이사해 잡아. 이사해 잡아. 이사해 잡아. 노스로 여러분 노스 풀때 노스 풀 때. 디펜 레디 패패펜 사우스 디패. 노스로 노스 풀때 노스 풀때 노스 풀 때. 미안. 털려서 맞는다. 야, 노스 풀 때에 노스 풀때해 봐. 그래 사우스스 샬로 사우스에 샬로 파이. 얘네 뒤에 떨어다 얘네 떨다사우스로다스샬로 루시스 풀백 컵투 캐스트 컵투 캐스트 캐스터 라바 살트캐스 라바 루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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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루시스 컵 루시스 컵 루시스 이거 웨스트 샬로켜주면 좋아 웨스트 샬로우 오케이 오케이 루시스 좋아 루시스 좋아 인스론 킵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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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킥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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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킥킥킥킥킥킥킥킥킥킥 해줘 킥킥킥킥킥킥킥킥킥킥킥시스사우스킥킥 쌍스샷루나 올리샷루나 올리샷루나 컴백 눌스 스 컴백 스와 여러분 이거 침목땅 지나서와 눌스스와 눌스스와 캐슬와 캐슬와 컴퓨 캐슬 사우스 샬롯 캐와이죠 들어가 들어가 샬롯 와 샬롯 캐와해줘 홀드이야 홀드이야 에브로 홀드이야 홀드이야 베이스 베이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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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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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리리리리리리 캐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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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스푼 빼2 스푼 스푼 리2 스푼 리2 스푼 스푼 리2 스푼 스푼 리 스푼 2 스푼 2 스푼 2 스푼 2 스푼 2 스푼 2 스푼 2스 스푼 3스 스푼 3스 스푼 스푼 스스스 스푼 3스 스푼 스스 스푼 3스 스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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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풀푼3스풀 스푼 풀스풀3풀푼풀스풀 스푼 풀스풀3풀푼풀 스푼 3스스스스스스 미간 어 이스딥 미가어 이스딥 이스딥 디펜 레디 원벌 디펜 레디 컴싸우스 이거 원벌 디펜 해줘야 돼 원벌 디펜 해 미간 사우지 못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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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워 더워 더워 와이프 어디 갔어요? 와이프 어디 갔어요? 와이프 아까 와이프 와임 도망간 거. 와이 났어. 와이 났어. 와이프 나서 도망갔어. 루팅 체크하세요. 말라서 23렙 되니까 도망갔어. 이거 DPS는 무조건 체이싱 하시고 서포이랑 힐러 루터들만, 루터들만 루팅하고 빨리 체싱해요. 이 DPS는 무조건. 오케이. 얘네 사우스로 계속 도망간다. 사우스로 계속 도망간다. 오케이. 힐러 서포트 루팅 체크해 주세요. 주변에 시체 그리고 DPS랑 디펜트는 체이싱해 주세요. 네 파도 안에 있어요. 두두명두명 같이 두 있어요. 명어 폐기물까지 다좀 없애주세요. 음. 주변에 갱커 많으니까 조심. 잡지. 안에 카메라가더 있어요. 나가요. 다시 나가요. 한 어. 하나 나갔어요. 하나 나갔어요. 루파 나갔어요. 사람들 이싱하고 무슨 놀하네요 잡기 하면 언데 와, 여기 지옥이다. <laughs> 여기 카메라가 더 있어, 안에. 카메라가 더 나올 거예요. 손 아, <laughs> 남는 네. 분들 핑 찍어주는 거 계속 가주세요. 이거, 사우스 핑 쪽에 밤 돌아다닙니다. 그 잡밤. 원샷, 원샷. 아, 원샷, 원샷. 날이 거기 뭐 있어? <laughs> 인턴님 만에 죽이셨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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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노스이스트 캐슬 노스이스트 캐슬 노스이스트에서 음. 리그로 팔게요 여러분 다 와주세요 챙긴 사람들 참. 다들 챙겨주세요 챙긴 사람 있으면 바로바로 바로 챙겨주시고 떡스 켜야지 들어가야지 어떻게 파응지 포션까지 아, 먹어 에 포션까지 먹어 포션까지 먹어 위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밑으로 가면 안돼으쪽 아, 이스트로 가야 돼 이스트 먹어 먹어 포션 먹어 그냥 때려도 되니까 때리면서 와요. 어. 신발 써도 되고, 다왔어데 이게 뭐야? 시계야? <laughs> <얘야? 웃음> 어 그렇지. 갈수 아니 우리 레일캠님은! 죽어! 오! 다아 신고야, 여기 몇 명을 더 붙이냐. 노스스트로 아. 오세요, 여러분. 저 시간 되신는 분은 c t 지 작성해주세요. 노스스트로 와주세요. 여기서뭐못보는데요 <laughs> 해젠도? <이이 목소리도> ちゃんとね。